안녕하세요. 저는 웅비메디텍 학술 마케팅 사업부 안국희입니다. 어, 작년 구월에 Tools for 쓰리디 Culture and Analysis 주제로 웅비나를 가졌었어요. 그래서 이후에 올해 처음으로 다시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지난 시간에 들으셨던 분이라도 업데이트된 내용으로 다시 항상 소개를 해드리려고 노력 중이니까 다시 한번 remind 마음으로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전달해 드릴 내용은 쓰리디 culture 관련한 오버뷰로 현재 culture 모델은 뭐가 있고 어떤 문제점과 트렌드를 가지고 있는지, 이를 위해서 현재 어떤 부분을 신경 써야 하는지에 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관련 쓰리디 모델로 적용할 수 있는 제품 두 가지를 더 언급해 드린 후에 이들을 활용해서 또는 연구자 본인의 쓰리디 샘플을 분석할 tool로서의 HCS 장비를 소개해 드릴 거고, 또한 그 샘플들로 또 하실 수 있는 분석이 뭐가 있는지 언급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마도 많이 접해보신 그림이실 거예요. 투디보다는 쓰리디로 연구를 해야 하는 이유는 너무 잘 알고 계시죠. Drug develop에 있어서 임상 실패율을 줄이고 또 시간 및 그런 노동 비용 절감을 위해서인데요. 투디보다는 쓰리디 환경이, 그리고 쓰리디보다는 in vivo와 가장 유사하다는 microfluidic chip이 가장 적정한 방법이고 이 방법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이러한 쓰리디 culture가 많은 어, 연구자 및 회사들에 의해서 그 방법이 개발되고 그다음 개선되어 오고 있지만 그럼에도 아직 많은 부분에서 제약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제약이 어, 배양 환경적인 부분입니다. 첫째, in vivo와 유사하려면 혈관 흐름 및 이로 인해서 유발되는 interstitial한 그런 내부적으로 flow 같은 것들이 in vivo 상에는 있는데 그러한 동적인 환경이 필요하지만 어, 솔직히 in vitro 상에서 그렇게 적용하는 케이스가 적어서 이로 인한 크기 제약 그리고 미성숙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아직 조직 특이적인 organoid 재현이 어렵고 인간 질병 모델 재현 또한 아직은 부족합니다. 이는 cancer 연구 시에 티엠이라고 하는 그런 tumor 환경이 부재된 상황, 상황이랑 맞물려 설명이 되는데요. 면역세포의 부재 그리고 혈관의 부재라는 부분이 모두 in vivo와 유사한 환경이 될 수 없다는 거죠. 면, 그런 어, 여기에 추가해가지고 organoid 연구자 대부분이 사용하는 Matrigel 같은 매트릭스 성분이 아직은 그런 마우스 유래라고 하는 이종에 대한 사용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그런 immuno-oncology 연구 쪽에서는 이런 플랫폼에 이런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환자 유래의 tumor organoid를 만들려고 하고 있고, 환자 유래의 그런 면역 세포를 함께 넣어줌으로써 좀 더 in vivo와 유사한 조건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이 방법은 기존 돔 형태의 쓰리디 방식뿐만이 아니라 그런 microfluidic한 칩 방식에서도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cell과 co-culture를 통해 가지고 티엠이를 만들어주고 이 어, 이렇게 함으로써 in vivo와 유사한 조건을 만들어서 연구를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방법들로 인해 티엠이 부재를 해결을 하고 면역세포의 부재를 또 해결할 수 있고, 그리고 칩 같은 경우에서는 혈관을 완벽히 구사할 수 있, 있기 때문에 혈관의 부재까지 해결할 수 있, 어, 있는 거고, 나아가서 이를 통해서 flow 조건까지 만들어서 in vivo와 가장 유사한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Organoid를 예시 케이스로 이런 트렌드를 체크해보자면 intestine organoid의 경우에는 microbiome과의 접목이 될 것 같은데요. Intestine organoid를 만들고 내부로 microbiome을 주입하거나 또는 미디어 내에 미생물들과 함께 co-culture를 하는 방식으로 최대한 in vivo와 유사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연구하는 건데요. 이때 중요한 거는 co-culture를 했을 때 보고자 하는 결과나 imaging이 특별할 수 있겠죠. 그럼 관련 분석에 대한 팁을 HCS 소프트웨어를 소개하는 뒷부분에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디에서 나아가서 쓰리디 연구를 하시고 나아가서 in vivo와 유사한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 개선을 함으로써 맞춤형 이런 의약 개발, 재생의학, 정확한 질병 모델을 구현, 그다음에 organoid를 banking 다 가능케 할 수 있게끔 하고 있는 거고요. 이러한 연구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이 더 많습니다. 뭐 imaging 분석, organoid를 다 구축하고 만들고 그런 method를 만들고 구축하고 나서 그것들을 통해서 imaging을 분석하고 flow를 분석하고 single cell을 분석하고 이런 식으로 characterization을 하고 verify하는 실험들이 이제 남아있는 거죠. 어, 다음 케이스는 cardio organoid인데요. 최근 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 날짜로 오스트리아 연구진에 의해서 Cells에 발표된 논문입니다. 이거는 명백히 정의되는 그런 심실을 가진 cardio organoid였고요. 발생 단계별로 생기는 심근세포, 상피세포, 섬유모세포, 심장 외막 등을 패턴화해가지고 co-culture하는 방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심실이 존재하게 되었고 뛰는 심장 organoid를 구현해낸 겁니다. 이런 cardio나 또는 kidney 같은 발생학적으로 복잡한 모델의 경우도 이러한 co-culture 시스템을 통해서 좀 더 in vivo와 유사한 환경 또는 구조적으로 그런 발달을 위한 패턴 culture 방식으로 실제와 좀 더 또는 뭐 질병 모델에 좀 더 가깝게 그리고 재생의학적으로도 유용하게 더 기술은 발전되고 culture 방식은 트렌드화 되어질 겁니다. 그래서 현재 쓰리디 culture를 통해서 연구를 한다라고 하시면 spheroid, organoid, skin이나 intestine 등을 구현할 때 많이 사용되는 layer 형태의 쓰리디 culture, 그리고 microfluidic 방식의 칩 방식 등이 이런 쓰리디 culture라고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spheroid 케이스를 체크를 해보면 cancer 연구, 즉 환자 샘플을 이용해서 drug에 대한 반응을 확인한 용도로 spheroid assay를 하시거나 brain 같은 몇몇 organoid의 경우에는 초기 앞부분은 이렇게 spheroid를 만들어서 이비를 만들고 day 칠 일에서 십 일경에 다시 매트릭스상으로 옮겨가지고 culture를 하는 그런 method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런 spheroid 형성을 위해서 다양한 tool들이 개발되어져 왔고 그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이 low attached U bottom 그런 plate일 거예요. 그래서 이를 기반으로 다양한 다양한 형태의 plate들도 개발이 되었고, 그리고 잘 아시는 hanging drop 방식, 그리고 spinner 같이 돌리는 bioreactor 같은 tool들도 spheroid culture를 할 수 있게 하는 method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spheroid에서 나아가서 organoid를 보면 그 organoid culture를 한다라고 하면 각 기관에 맞춰 다양한 방식으로 culture 될 수 있는데, intestine의 경우는 multi-layer 방식으로 또는 liquid air 방식으로도 culture를 할 수 있는 거죠. 또는 뭐 일반 메, 한스 클레버 lab에서 그 발표한 method처럼 일반 매트릭스 안에서 바로 키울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매트릭스 안에서 바로 키우는 방식의 경우에는 이런 돔 방식이 될 수도, 아니면 well에 완전히 embedded한 방식으로, 또는 뭐 샌드위치 방식으로, 또는 하이드로젤 그런 droplet 방식으로 용도에 맞춰 이용될 수 있고, lung의 경우에는 lung 같은 산소에 대한 그런 영향력이 좀 있는 그런 organoid 같은 경우에는 위치에 따라 다른 culture material이라든지 환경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validation이 필요할 거예요. 이런 brain 같은 경우에도 이 사진에서처럼 매트릭스 내에서 정적으로 키우기보다는 동적인 흐름, 그러니까 유체 흐름 같은 걸 줄 수 있게끔 하는 spinner라든지 bioreactor 같은 동적인 환경을 조성해서 키워야 되는 게 훨씬 좋다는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에 어, 다양한 그런 tool들이 개발되어져 왔고, brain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culture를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각 기관마다 아직까지는 이 organoid에 대한 정형화된 프로토콜이 없어요. 그래서 다양한 방식으로 최고의 결과를 내기 위한 연구는 많은 연구자들에 의해서 아직도 많이 개발되어지고 업그레이드 되도록 노력하고 있다, 연구 중이다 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spheroid를 받고 organoid tool을 봤다라고 하면 이제 미세유체 칩, microfluidic chip에 대한 부분을 잠깐 언급드릴 건데요. 혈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혈류에 의한 그런 shear stress, 그리고 인체 내부 혈류 주변에 형성되어지는 그런 interstitial한 그런 flow 같은 미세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tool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적인 쓰리디에서 나아가서 동적인 쓰리디 형태로 만들어줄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를 활용해서 cancer 연구에 많이 집중되어 있어요. 뭐 cancer profiling, 뭐 메, metastasis 연구, angio, 뭐 vascular 연구. 최근에는 이를 활용해서 약물 screening을 이걸로 진행해서 immunotherapy 쪽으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저희 역시 활용 가능한 관련 칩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는 뒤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쓰리디 방법으로 organoid를 culture를 하신다라고 하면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는 거죠. 좋은 protein의 선택, 그리고 lot variation이 적은 매트릭스, 그리고 organoid를 분석할 수 있는 분석 tool로서의 HCS 장비입니다. 이는 organoid 하시는 분들께 저희가 계속 강조해서 설명드리는 부분이고, 연구자분들께서는 유념을 해 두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아직까지 많은 organoid culture에서 정답이 되는 프로토콜은 없습니다. 계속 개발 중이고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 누군가가 사용했다고 그 제품을 그대로 이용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오는 그 실수까지 함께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conditioned media가 가성비가 좋지만 저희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준비한 씨엠이랑 내일 준비할 씨엠의 농도는 다릅니다. 이런 농도의 차이는 lot variation이라는 개념이랑 동일 개념이라 보시면 되고요. batch마다, 그리고 오늘 한 결과와 내일 할 결과, 그리고 지난달에 한 결과의 차이를 유발시키는 원인에 해당하는 거고, 이는 organoid 사이즈의 variation 그리고 미성숙의 원인, 그래서 결과의 variation에 영향을 주는 주 원인에 해당하는 거죠. 이것 때문에 저희는 좋은 protein 쓰세요 얘기를 하고 있고, conditioned media가 이런 결과를 낳게끔 하는 이유 자체가 이런 결과에 대한 variation 때문이라는 부분을 유념을 해두시고, 그래서 저희가 좋은 protein 쓰세요, 그리고 큐씨가 꼼꼼하게 된 제품 쓰세요, purity가 좋은 제품 쓰세요 하는 거에 몇 번이고 강조를 해도 부족한 그런 그런 부분. 이거는 매트릭스도 마찬가지인데요. 많은 연구자 현재 쓰리디 culture의 제약 중에 하나가 이 이종유래 문제와 함께, 그러니까 마우스라고 하는 이종유래 문제와 함께 lot variation 문제가 있습니다. 허나 알앤디에는 꼼꼼한 큐씨로 유명한데요. 트레비젠을 합병한 후에 트레비젠의 비엠이가 알앤디의 깐깐한 큐씨와 만나가지고 lot variation을 낮췄습니다. 이런 표면적인 농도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비엠이를 구성하는 구성 성분의 함유량에 대한 큐씨도 중요한 거죠. 알앤디는 그런 부분까지도 세심히 고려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저희는 자신 있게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lot variation을 낮춘 비엠이를 소개해 드리긴 했지만 이것 역시도 솔직히 이종 유래라고 하는 문제가 있는 거죠. 쓰리디 culture의 그런 limited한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만약 재생의학을 목적으로 하시고 환자 tumor organoid 쪽 연구를 위해서 그런 xenograft 모델까지 만들어야 한다라고 하면 xeno-free 제품이 필요하실 건데요. xeno-free한 제품, 그리고 injection이 용이한 제품, 그리고 실온의 안정적인 하이드로겔이 있어서 이 제품을 소개해 드리는 거고, 기억해 두셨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까지 쓰리디 culture 관련해서 오버뷰로 이런 주의점이라든지 트렌드를 짚어드렸다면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specific한 쓰리디 culture 모델이에요. 최종 in vivo와 가장 유사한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microfluidic한 모델이랑 high throughput으로 spheroid organ을 live로 제공해드리는 플랫폼에 해당하는 제품입니다. 앞서 현재 쓰리디 및 organoid culture의 한계점이 면역세포 및 그런 혈관의 부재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를 구현하기 위해 많은 culture 방법이 시도되고 있고 개발되고 그리고 개선되고 그다음에 트렌드로 가고 있다라고 설명드렸죠. 이에 혈관을 구현하고 다양한 cell과의 co-culture가 가능한 이 모델이 미세유체 칩 모델인 거고, 앞으로 이 방향으로 더 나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microfluidic한 칩 모델이 저희도 가지고 있고 그것이 바로 이 엠칩이라는 건데요. 칩은 알고 계시는 일반 slide glass 크기랑 동일하세요. 그 내부에 세 개의 샘플을 이용할수록 되어 그 이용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하나의 샘플 공간에는 이렇게 화살표대로 세 개의 채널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운데가 매트릭스 등을 주입할 수 있는 공간이고 양옆으로 co-culture를 할 수 있는 그런 cell 또는 미디어를 넣을 수 있는 채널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사진에서는 혈관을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HUVEC 등으로 혈관을 완벽히 만들고 이 내부에 암덩어리들을 흘려 암덩어리가 나아가고 들어오는 그런 메, metastasis를 구현을 하거나, 또는 가운데 매트릭스 내에 암덩어리를 함께 주입한 후에 양쪽 채널에 그런 면역세포 등을 함께 넣어서 culture하는 식으로 약물에 대한 반응을 테스트할 수 있는 모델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실험 tool로는 대표적으로 지금까지는 뭐 angiogenesis, vasculogenesis, 뭐 cell migration 그런 것들을 좀 어, specific하게 혈관을 만들어서 암덩어리를 흘려가지고 metastasis 뭐 이런 것들을 관찰할 수 있는 그런 tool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다면, 최근에는 이런 cell therapy 시장이 확대가 되면서 이런 암세포랑 면역세포 사이의 그런 efficacy test를 그 이 칩으로 좀 많이들 하시는 편이고요. 거기에 더해져서 immuno-oncology 연구에서 immune checkpoint에 대한 변화, 어, in vivo와 가장 유사한 형태로 할 수 있는 그런 tool이다 보니 이런 immune checkpoint에 대한 변화를, 그러니까 immune profiling에 대한 부분을 이 칩으로 하기 시작했고, 저희 고객들 중에서도 면역세포에 대한 그런 efficacy test를 저희 제품으로 에스오피를 잡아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angio라든지 vascular를 확인할 수 있는 거고, 다음으로 그런 meta에 대한 부분을 아까 잠깐 언급드렸듯이 보실 수 있듯이 혈관을 만들어서 매트릭스에 cancer를 주입해가지고 이 cancer가 dissemination 되는 과정부터 혈관 내로 침투, 그다음에 혈관 내에 돌아다니는 암덩어리가 다시 매트릭스 내로 다시 들어오는 그런 extravasation까지 모두 구현이 가능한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실제로 이 네모 박스에 있는 부분은 meta 연구를 하는 그런 meta에 대한 억제 약물을 개발하는 제약회사의 데이터인데, 그들의 약물 candidate를 쳤을 때 dissemination이 억제가 돼가지고 metastasis가 일어나지 않았지만 약물을 처리하지 않은 곳에서는 cancer가 dissemination 되면서 meta가 일어났다는 그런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아가서 drug efficacy test 같은 연구에 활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scheme을 짤 수 있을 건데요. 이 제품에 대해서는 다음에 따로 세미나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그때 좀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AIM 칩 뒤에서 설명드릴 HCS 장비도 뒤에서 설명드릴 거잖아요. 이 AIM 칩도 어, 이 HCS 장비와의 호환이 가능하고 그리고 분석이 가능하다는 점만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 이 HCS 장비에 대해서, organoid 분석할 수 있는 HCS 장비에 대해서 언급해 드릴 텐데, 쓰리디 및 organoid 연구자들 뿐만이 아니라 현재 약물 screening을 하시거나 drug discovery를 하신다라고 하면 이 HCS 장비의 필요성은 더욱 필요한 거죠. 특히나 쓰리디 또는 organoid 분석 시에 volumic한 그런 형태의 샘플은 어떻게 분석할 거고, 그리고 매트릭스 내에 있는 샘플 하나하나 어떻게 초점을 맞춰서 분석할 것이고, 약물 screening 및 drug efficacy test를 한다고 할지라도 high throughput으로 봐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언제 하나하나 현미경으로 분석하고 그걸 데이터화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은 고민을 해봐야 합니다. 한 사람의 노력으로 하나하나 분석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제 한 실험, 그리고 지난달에 한 실험, 그리고 내일 할 실험에 대한 분석 방법이 편차 없이 동일하게 가야 하는데 그 부분은 좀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이런 모든 것을 해결할 방법으로 high content screening 장비 에이치씨에스를 이용해서 분석을 해야 한다는 부분이 생각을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저희는 Molecular Device 엠디의 대리점으로서 저희가 취급하는 HCS 장비는 이렇게 네 가지 종류예요. 당연히 오른쪽으로 갈수록 high grade급에 해당하는 그런 confocal 가능한 장비는 가격대가 많이 나갈 거고 이미지 quality는 좋아질 겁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릴 내용은 쓰리디를 위한 이미지 분석에 적합한 나노 이상급을 그렇게 적합하다고 표현하는데 나노를 기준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다섯 개 objective, 다섯 개 필터 사용 가능하며 실시간 live imaging이 가능합니다. 엠디 제품의 장점에 해당하는 MetaXpress라고 하는 소프트웨어를 씁니다. 왜 이, 이 소프트웨어가 좋은지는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HCS 장비가 spheroid 및 organoid 분석에 좋은 이유는 이 Z-stacking 때문이죠. Organoid 또는 쓰리디 culture는 쓰리디 구조적인 그런 면이라든지 아니면 매트릭스 내에 있는 것 때문에 정확한 초점이 잡히기 힘들죠. 또한 well의 바닥면에 있는지 또는 중간에 있는지 well당 하나하나 다 잡아가면서 imaging 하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단층으로 슬라이스 형태로 scanning을 해가면서 찍어주는 이 Z-stacking 방법은 최적의 이미지를 얻게끔 도와줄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Z-stacking을 통해서 확보된 이미지를 통해서 분석하는 게 왜 중요하냐라고 하면, 만약 내 눈으로 읽어낸 nuclear가 사백사십오 개다라고 하면 HCS 장비를 통해서 정확한 초점을 잡고 최적의 이미지를 얻어서 생기는 nuclear는 오백 개가 넘을 거예요. 이로 인한 그런 normalizing 결과가 부정확해지는 원인에 해당하는 거고, 이로 인해서 drug toxicity라든지 efficacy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비주얼을 통해서 morpho 분석이 가능한 거고요. 실시간 live cell culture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특히 온도, 뭐 산소 조절, 그다음에 humidity까지 모두 조절 가능해요. 타 경쟁사 제품의 경우에는 humidity 조절이 잘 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연구자분들이 만약에 이틀 이상을, 하루 이상을 culture를 해야 한다라고 하면 지속 체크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이를 이 엠디 장비는 humidity 조절까지도 가능해서 이를 활용해 가지고 다양한 조건으로 연구 scheme을 짤 수 있는 거죠. 이때 뭐 full로 다 녹화를 한다기보다는 몇 시간 동안 얼마마다 찍어줘 라는 그런 조건을 소프트웨어 상에서 입력해 가지고 활용할 수 있을 거고요.
Humidity 조절 때문에 며칠 동안 키울 수 있는 거고 심지어 hypoxia 조건으로까지 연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기 엠디 장비의 강점 중 하나가 이 슬라이드 어플리케이션이에요. 나노급 이상에서부터는 이 피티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슬라이드 세 개를 꼽는 트레이에 해당하는 거고 저배율로 찍고 부분 확대 가능하고 pseudo color까지 입힐 수 있는 기능도 있고 큰 조직의 경우에는 그게 다 한 번에 다 안 찍히니까 부분적으로 찍어가지고 이어붙일 수도 있습니다. 이 이어붙임이 이 타 경쟁사 대비 resolution이 엠디가 굉장히 좋아요. 이를 stage resolution이라고 하는데 엠디는 가장 하위 단계에 해당하는 pico급에서조차 이십오 나노미터 이하예요. 잘 아시다시피 타 경쟁사 대비 이거는 매우 뛰어난 성능에 해당하는 거고요. 여기서 보이시는 이 데이터 십 퍼센트 overlay로 두고 찍은 케이스이고 이거는 스티치 이미지로 이음새 없이 깔끔하게 이어붙이는 케이스인데 형광 같은 경우는 이 스티치 방식으로 만약 이어줬을 때 형광 같은 경우는 잘못 이어붙이면 정말 티가 많이 나거든요. 하지만 확대해봐도 이음새가 어딘지 잘 구분이 되시지 않을 거예요. 자세히 보면 이어진 부분이 보이긴 합니다만 이러한 장점 때문에 조직 박리하시는 분들한테도 좋고 organoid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아요. 왜냐하면 내가 만든 organoid가 실제 human 조직과 유사성을 비교하려면 아이에이치씨를 하시거든요. 그때 이용하시면 편리할 겁니다. 다음은 엠디 장비의 또 다른 강점 중 하나가 소프트웨어인데 spheroid 및 organoid 연구를 하신다라고 하면 방대한 데이터가 나오게 될 거예요. 이를 보관하고 이를 활용해서 분석하려면 방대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서버가 필요할 거고 나노급 이상에서부터는 이 컴퓨터와 함께 서버를 함께 납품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소프트웨어 안에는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tool이 포함되어 있는데 분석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고 만약 spheroid 또는 organoid의 약물에 대한 그런 efficacy 또는 toxicity를 보고자 하신다라고 하면은 약물을 치고 그 결과를 이미지 및 이런 spheroid 사이즈 같은 수치로도 확인 가능한 거고요. 나아가서 내가 organoid에 대한 그런 마커 발현을 보고자 한다라고 하면 마커를 통해서도 imaging 분석을 바로 하실 수 있는 거죠. 예로 삼팔사 well에다가 약물에 대한 screening 이미지하고 데이터 값을 얻을 수 있는데 각 well에 대한 이미지를 확대해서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앞선 이미지 분석이랑 같이 이 데이터들을 바로 엑셀로 전환돼 가지고 이런 live dead assay 같은 그런 약물에 대한 그 아이씨 오십 또는 이씨 그런 오십 값을 산출하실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소프트웨어 메타 익스프레스의 가장 큰 장점은 저희가 항상 강조하는 거예요. customizing이 가능하다는 거. 만약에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소프트웨어에 들어있는 그런 장착된 분석만 가능하다라고 하면 좀 한계는 있어요. 저는 뭐 예를 들어서 그런 mitotic한 cell cycle 연구 안 하는데 그런 분석 tool이 들어가 있으면 뭐 소용이 없, 없듯이 내가 원하는 그런 분석 tool이 있을 거고 그런 것들을 customizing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저희가 글로벌적인 엠디 중에서도 엠디 코리아 학술팀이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러한 소프트웨어 customizing인데요. 당연히 어려운 연구 scheme의 소프트웨어 만들어주는 거는 본사가 진행할 수 있겠지만 고객이 원하는 연구 결과값을 여러 tool들에서 뽑아가지고 원하는 연구 분석 tool을 만들어주는 것, 그런 능력치 자체가 엠디 코리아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 피티에서처럼 Mitotic spindle 그리고 centrosome에 대한 분석, 뭐 label free profi, 그 proliferation 그런 분석, 그리고 뭐 neurite의 puncta, 그리고 뭐 wound healing에 대한 좀 더 세밀한 분석까지 모두 custom으로 분석 tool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앞서 초반에 intestine organoid하고 그런 microbiome과의 접목에서 co-culture를 해가지고 내가 어떤 분석을 하고자 해. 그러면은 그런 분석 scheme이 있고 이런 분석이 가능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니면 내가 어떤 organoid culture를 하는데 이 부분이 면역세포가 얼마나 penetration이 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분석을 원한다라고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분석 tool로 만들어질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이미지 분석 및 약물 screening 분석 등을 체크를 했다라고 하면 그런 다음으로는 이렇게 organoid culture를 통해서 immunoprofiling 또는 연계된 signal pathway 같은 연구들을 하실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immunoassay들을 통해서 하실 수도 있고 직접 하실 수도 있고 저희 웅비메디텍에서 분석 서비스도 가능은 하세요. 이런 부분들은 다 따로 저희 웅비메디텍에서 세미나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항상 관심 가져주시고, 오늘은 single cell Western 장비에 대해서만 정말 아주 간단하게 언급만 하고 오늘은 세미나를 마치고자 합니다. 최근 organoid 연구자들은 거의 모든 발표 결과에, 그러니까 PT 발표를 하시잖아요. 연구 결과를. 그때 single cell 알엔에이식을 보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organoid 자체가 heterogenetic한 상태이기 때문에 progenitor 단계에서 분화되는 과정에서의 그런 유전자 변화를 확인해가지고 lineage tracking을 single cell 알엔에이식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organoid 프로토콜이 아직 정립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것들을 확인으로 인해 가지고 가장 좋은 프로토콜 method를 정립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가장 intact한, 가장 in vivo와 유사한 모델을 만들고자 single cell 알엔에이식을 확인해서 그런 것들을 변화시키고 method를 정립하고 더 나은 모델을 위해서 물리적인 개선 방향을 도출시키는 방법으로 single cell 알엔에이식을 하게 됩니다. 이 개념의 연장으로 질병 organoid 같은 경우에는 트랜스크립톰 단계에서 heterogenetic한 organoid를 분석할 수 있는 거고, 거기를 통해서 marker candidate를 획득할 수 있는 거고요. 이거를 protein single cell level에서 validation을 할 수 있는 장비라고 보시면 돼요. 이 protein level에서 이런 것들을 확인함으로 인해서 좀 더 더 마커에 대한 발현, protein marker에 대한 candidate를 찾을 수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을 연구용으로 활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여튼간에 이 장비는 천 개의 single cell로 분리해가지고 기기 안에서 전기영동까지 맞춰서 이를 고정해서 보관을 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네 개의 마커까지 확인이 가능한 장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추가해서 궁금하시면 따로 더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세미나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 쓰리디 culture에서 필수적인 사이토카인 및 매트릭스 같은 base material들에 대해서 짚어드렸고, 여기서 나아가서 in vivo 환경과 근접한 조건을 만들어줄 수 있는 미세 유체 칩이 있다. 그리고 이들을 통해 가지고 analysis를 해줄 수 있는 tool인 immunoassay에 관련된 장비, 제품, 그리고 HCS 장비까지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가장 잊지 마셔야 하는 거는 좋은 protein 선택, lot variation이 적은 매트릭스를 선택, 그리고 HCS 장비는 필수라는 부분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희 웅비메디텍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제품의 학술 정보를 제공드리고 있으니 많은 유익을 얻으시길 바랍니다.